아까 말씀드린 정신과적인 문제도 생긴다.
헷갈려서.
공황장애처럼 짜증도 자꾸 내고요. 우울증처럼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속곱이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뭐 여기가 뭐 누가 뭐 누르는 것 같아요. 쥐어 짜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되시는 그런 증상. 뭐 불면, 기침, 뭐 이런 거, 어지럼증 뭐 이런 거 다 생깁니다.
원장님, 역류성 식도염 자가진단하는 방법 좀 주실 수 있습니까?
뭐 일단 누우면 불편하시면 기침을 하거나 가슴이 따갑거나 여기 불로 지지는 듯하다, 그 다음에 입이 쓰다, 뭐 이런 증상들 생기시거든요.
저도.
그리고 자기가 눌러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명치까지 이렇게 뼈잖아요. 여기 흉골이란 가슴에 뼈 있죠. 그걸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아픈 사람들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 그냥 이렇게 눌러봤을 때 보면 식도염이 가능성 많죠.
왜 여기 뼈를 누르면 아, 아프?
아, 아,
자극을 받았어요. 안에서 계속 문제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안 좋은 거죠.
아,
원래는 하나도 안 아파야 되죠.
네.
뼈 뒤에 있는데 뭐 이게 아플 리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렇게 눌렀는데 아픈 사람들 많아요. 뭐 만성적으로 소화 안 되는 사람도 거기 아프실 수 있는데, 역류성식도염 앞에 있는 그런 증상들이 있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되죠.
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야식 제일 안 하셔야 되고요.
네.
예, 그거는 술 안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커피는 당연히 안 좋겠죠.
또 네.
예, 그 다음에 탄산음료, 예, 콜라, 사이다 이런 거 있죠.
탄산음료, 아,
그런 거. 그 다음에 너무 자극적인 거, 음, 너무 매운 거 별로
떡볶이,
매운 거.
안 좋으시고요.
매운 떡볶이, 네.
예, 매운 거, 매운 음식 안 좋고, 그 다음에 너무 신 것도 안 좋겠죠.
네.
음,
그죠? 뭐 식초를 부어 마실 사람은 없겠지만 되도록이면 조금 덜 시큼하게 먹으시는 게 좋겠죠.
네,
네.
예, 그거는 기본적으로 하셔야겠죠. 그리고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 양약만 자꾸 드시지 말고요. 일 년, 이 년을 했는데 계속 재발하거든요. 양약 먹을 땐 좀 덜해요. 우리 진통제 먹는 거와 똑같아요. 제산제 먹고 이렇게 하면 좀 덜해지다가 또 한두 달 있으면 약 한번 다시 금방 재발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근치를 하셔야 되니까 가까운 한의원 가셔서 원장님들한테 상의하셔갖고 거기에 맞게 음식도 좀 조절 받으시고, 아 나는 뭐 보리쌀을 먹어야 된다 하면 보리쌀 좀 드시고, 통밀 드셔야 되면 통밀 좀 드시고, 율무 드셔야 되면 율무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밥 좀 바꾸고 그 다음에 한약 드시고 침 맞으셔가지고 치료를 하시면 되죠. 근데 내가 그래가 괜찮아졌어요. 한 일, 이 년 있었는데 내가 또 막 무리했어요. 잠도 못 자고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셔갖고 신경 너무 많이 쓰고 뭐 상 치르느라 힘들었다. 그러면 약간 재발하실 수 있겠죠. 그럼 그때는 다시 잠깐 치료하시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현대인들 되게 많습니다. 왜 그런지 이제 말씀드렸죠. 아까 밤 너무 늦게 자는 거, 스트레스 받는 거, 그 다음에 야식, 밤 늦게 있다 보면 야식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본의 아니게 요즘 분들은 퇴근을 하고 나셔갖고 집에까지 와갖고 밥을 먹으려면 늦어지죠 자꾸. 그렇잖아요. 여섯 시에 퇴근하시고 만약에 내가 퇴근 시간 한 시간 걸린다 그러면 집에 오면 일곱 시, 뭐 밥 차리고 뭐 이러면 여덟 시잖아요. 그죠? 그럼 그러면 안 좋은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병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역류성식도염이 굉장히 흔한 병이지만 생의학적으로는 별 방법도 없고 치료가 잘 안 돼요. 시-, 심하신 분들은 누워서 못 주무세요.
어,
지금 라고 여기 오시는 분이 있거든요. 맨날 이렇게 앉아서, 우리 이렇게 고속버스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주무셨던 분 계세요?
너무 심해서요?
예, 누우면, 누우면 아프니까 따갑고 불편하니까.
누우면 괴로워서?
어떠세요?
지금 한 달 반 정도 치료했는데 누워서 주무시죠.
음, 다행이네.
예, 그 정도까지 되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보기보다는 불편한 증상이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정신과적인 문제도 생긴다.
음,
헷갈려서.
공황장애처럼 짜증도 자꾸 내고요. 우울증처럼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속곱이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네.
뭐기가 막 누가 뭐 누르는 것 같아요. 쥐어 짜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되시는 그런 증상. 뭐 불면, 기침, 뭐 이런 거, 어지럼증, 뭐 이런 거 다 생깁니다.
의외로 식도염일 때는 한의원을 잘 안 찾, 안 찾을 것 같아요.
잘 안 오주시죠? 이게 가장 한의학의 가장 큰 문제인데요. 한의학은 일 차 의료기관으로서의 기능을 거의 상실했거든요, 지금. 지금, 예, 다 병원에 가니까.
인식이 사람들이.
다 병원에 가서 내과적으로 치료만 받으니까. 근데 그거는 한의학의 장점이거든요. 치료하시면 잘할 수 있는 부분이죠.
한의학이 잘할 수 있는 분야인데.
서양의학적으로는 별 방법이 없으니까.
네.
뭐 제가 본 분 중에 이십 몇 년 되셨다는 분도 계셨으니까요.
어, 이거는 꼭 많은 사람들이 좀 봤으면 좋겠네요.
예, 이십 몇 년 되셨다 이런 분들 있어요.
그분은 지금 혹시 치료 받으셨어요?
예?
치료 받으셨어요? 그 이십 년 아프다 다.
그렇죠. 치료해주고 괜찮아지기만 했죠. 해줬죠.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한의원을 잘 안 찾죠. 일단 뭐 침 맞으면 아프다고 생각은, 우리 바늘에 대한 공포가 누구나 다 있으니까. 그러고 와서 한약 먹었는데 별 소용 없더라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식도 좀 가리고 자기가 좀 조절을 해야죠.
음, 음, 네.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양약, 양약 우리 진통제는 일테면 있잖아요. 타이레놀 열 명이 다 먹어요. 그럼 어느 정도 일률적으로 효과가 생기죠. 근데 한약은 웃긴 게요, 똑같은 역류성 식도염이잖아. 그럼 열 명한테 약을 다 똑같이 줄 수가 없어요.
아, 다 개인마다 이건 네.
다 틀리게 줘야 된단 말이야. 그게 어렵단 말이에요.
체질이 다 다르.
예. 증상에 따라 틀리고, 뭐 저희들 얘기를 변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아 간에서 그런 거다, 이건 위장병이다, 이건 심장병이다, 이게 다 갈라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환자분한테는 좋은 거예요. 맞죠?
그쵸.
그쵸.
근데 그러니까 의사 입장에서는 죽을 지경인 거죠.
맞춰서 잘 나을 수 있으니 어렵죠.
예. 근데 그걸 잘 맞춰서 주시면 다른 거 치료보다 훨씬 더 좋으실 수 있다. 그리고 아주 다양한 증상들이, 상상도 못한 증상들이, 히스테리 발작 같은 거 있죠.
음. 네.
여자분들 그런 환자 본 적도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요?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답답하니까.
예. 그리고 그분이 정신과 치료만 수년을 받았어요. 히스테리로.
그 근본은 이건데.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한의원에 오게 됐지?
아, 원래 남편분이 치료를 하셨어요. 남편분이.
한의원에서.
아, 남편분이 두통을 치료하셔가지고 괜찮아지셨는데 이제 와이프가 이렇게 이렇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한의원 치료 받다가, 네. 아, 아,
저도 처음에 잘 못 잡았어요. 치료를 하다 보니까 역류성 식도염 약을 자주 드셨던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나도 처음에는 실수한 거죠, 쉽게 얘기하면.
네.
그 위주로 치료를 하니까 그런 것도 좋아지는 경우도 있었다.